계투진이 이틀 연속 아쉬운 모습을 보이며 경기를 어렵게 풀어갔습니다. 와일드 피치가 실점으로 연결된 장면들 또한 아쉬웠습니다. 오늘 LG 트윈스와 홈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서는 양팀의 토종 선발 이태양과 류제국이 맞붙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 이태양은 올 시즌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열 경기 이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육을 기록하고 있는데요. 엘지를 상대로는 오월 십삼일 구원 등판에 사 이닝 삼 피안타 일곱 개의 탈삼진 무실점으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. 원정 일곱 경기에서 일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오 점 영사로 다소 주춤했지만 홈 세 경기에서는 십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일 승, 평균 자책점 일 점 구팔을 기록하며 홈팬들 앞에서 뛰어난 투구를 선보인 이태양인데요. 편안한 투구를 펼쳤던 장소에서 좋은 기억이 있는 상대를 만나는 만큼 오늘도 기분 좋은 승리를 안겨주길 기대합니다. 우리 타선은 LG 선발 투수 류제국과 올 시즌 첫 대결을 펼칩니다. 류제국은 시즌 네 경기 선발 등판하여 일 승 삼 패, 평균 자책점 칠 점 사삼을 기록 중이지만 지난 두 경기 연속으로 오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여덟 개의 피홈런을 기록하는 등 불안함을 노출하고 있는데요. 오늘 경기도 류제국을 상대로 얼마나 많은 장타를 뽑아낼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쉬움이 남는 어제 경기였지만 나성범, 테임즈, 김태군은 팔 안타 하나의 홈런을 합작하며 타선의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. 그 흐름을 이어 좋은 분위기 속에 다음 삼 연전을 준비하길 바랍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엔씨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삼 연전 마지막 경기가 펼쳐집니다.